합신에 대한 궁금증을 3분 안에 해결해드립니다. 합신의 학교 생활. 합신에 입학하시면 1년간 기숙사에 의무적으로 입사하여 합신인으로서의 공동생활이 시작됩니다. 이 기간 동안 어떤 특별한 과정들이 준비되어 있을까요? 어학 강좌. 성경 원어를 통한 깊이 있는 말씀 해석을 위해 합신은 특별히 원어 교육을 중요시합니다. 겨울학기 헬라어, 여름학기 히브리어를 시작으로 3년 동안 원어 관련 수업을 모두 6과목 이수하는데요. 합신인들은 성경 원어를 깊이 있게 배우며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바르게 알아가고 있습니다. 개강 심령 수련회, 일명 개심수라고 불리는 이 수련회는 매 학기를 시작하는 신학생들의 마음을 새롭게 하고 하나님께 더욱 집중하기 위한 시간으로 진행됩니다. 교계에서 활동하시는 주 강사를 초청하여 합신 후배들에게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를 2박 3일 동안 들을 수 있는 매우 특별한 기회입니다. 수련회를 통해 신학생으로서의 마음의 동기를 다시 한번 확인하고 동질감을 공유하는 귀한 시간이 될 것입니다. 선교합신, 목회합신. 합신에서는 목회와 선교 현장에서 이루어지는 생생한 이야기들을 들을 수 있도록 다양한 기회를 제공하고 있는데요. 1학기는 선교합신, 2학기는 목회합신으로 진행되며 한국교회와 세계 선교를 위해 목회와 선교 현장에서 사역하고 계신 분들을 초청하여 경건과 학문의 시간을 갖습니다. 바른 신학을 배우고 사역 현장에서 바르게 실천해야 하는 우리들에게 꼭 필요한 배움의 전당이 될 것입니다. 정암 신학 강좌. 합신은 개혁주의 신학에 입각한 신구약 성경 해석의 바른 방향을 제시하기 위해 매년 정암 신학 강좌를 개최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저명한 신학 교수님들과 해외 석학 교수님들을 초청하여 쉽게 들을 수 없는 귀한 배움의 시간을 갖는데요. 올해는 어떤 강좌로 우리의 신학과 목회 현장이 풍성해질까요? 퇴수회. 한 학기 동안 신학 공부에 매진해온 동기들과 함께 교제하며 서로의 비전을 나누는 시간입니다. 신학 공부도 중요하지만 함께 바른 교회를 세워갈 동기들과의 교제 역시 합신의 중요한 일정인데요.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함께 세워가는 곳, 그곳이 바로 합신입니다. 신학과 신앙을 동시에 겸비할 수 있고 동기들과 협력하며 가까워지는 합신의 첫 해, 벌써부터 기대되는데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더 자세한 사항은 합신 SNS 또는 교학과 문의를 통해 안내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